너무 예뻐.
이렇게 해서.
아니 진짜 예쁘다. 빠빠밤빰. 이제 비닐로 다 뗐다. 와우! 너무 예쁘다 핑크불. 짜잔! 오늘은 제네시스 GV70 리뷰. 와! 짝짝짝짝짝. 우리 조카들 사랑둥이. 오. 언니가 요번에 차를 바꿔서 제네시스 GV70을 샀고 요거 그 시트 색깔이 뭐지?
베이지.
베이지. 그리고 그 핸들은 투톤 요렇게 베이지랑 그레이?
블랙.
블랙 투톤.
블랙이랑 베이지 투톤이고 Signature Selection 2 하면 이렇게 투톤으로 할 수 있어.
응. 예뻐. 진짜 예쁘다.
1은 아예 전체적으로 핸들이 검정색이고.
그래서 two 했구나. 예쁘다. 이 핑크랑 조화가 너무 예쁘다. 미쳤어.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게 기어 버튼? 이거 좀 안 불편해? 나는 그냥 이렇게 하는 거 쓰다가 언니 이거 안 불편해?
불편하진 않은데 헷갈려 한 번씩 요거랑.
아, 이건 뭐야?
이건 여기 화면 조절할 수 있는 이렇게 돌릴 수 있거든?
우와, 신기하다. 우와.
그러니까 옆으로 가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걸 한 번씩 이걸 돌려야 되는데 요걸 돌리더라고.
오, 세상 좋아졌대. 아, <laughs>
그거 말고는 불편하진 않아.
신기하다. 좋다. 그래도 좀 고급스럽네. 있어 보여. 이거 엉뜨도 앞뒤 다 되고.
이거 누르면 뒤쪽 조절할 수 있고.
오, 엉차도 돼?
네, 됩니다.
좋겠다. 우리 캐스퍼는 운전석만 엉차가 되거든요. <laughs> 우와, 신기하다. 너무 예쁘다. 이 ambient light 핑크 너무 예쁘다.
<laughs>
짜잔! 뭘까요?
선물 받았어요. <laughs>
<laughs> 요거는 뱀볼릭 디퓨저 방향제?
방향 이거 레몬 라벤더 동생이 선물해줬어요.
사실 제 돈 재산은 아니고 제가 쓰는 거 보고 원래 방향제 언니가 머리 아프다고 별로 안 좋아하고 안 한 스타일인데 제 차에 있는 거 보고 여기 뱀볼릭 거는 머리 안 아프다고 해가지고 제가 선물해줄까 하다가 근데 또 제가 연락을 했더니 이제 뱀볼릭에서 제공을 해주셨답니다. 언니는 그 은은한 거 좋아해서 향이 뭐였지?
레몬 라벤더.
그니까 이것도 향이 좋다. 나는 좀 블랙체리 지금 쓰고 있거든. 근데 다음번에는 요걸로 한번 사봐야겠어. 향이 너무 좋아. 근데 아직도 저번에 받은 블랙체리가 오래 가가지고 많이 남아있어가지고 그거 다 써가면 이제 새로 사면 될 것 같아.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언니가 차에 안 튀는 걸 좋아해서 실버로 했더니 그냥 이 차 기본 디자인 같지 않나요?
요런 거랑 색깔이 잘 어울려서.
언니는 또 심플한 거 좋아하니까.
이 향도 이렇게 조절해서 열면 좀 강하게 나고 좀 닫으면 약간 약하게 나고.
응. 응.
근데 되게 지금 차 탈 때마다 향이 은은해서 되게 좋아.
언니한테 딱 맞네. 응. 이거는 나의 선물이고 또 다른 거 뭐 어떤 용품을 사셨나요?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이게 콘솔 쿠션을 샀는데 이건 아임반 거.
응. 역시 제일 유명한.
다들 이걸 하더라고. <laughs> 보니까 그냥
<laughs> 근데 이거 좋은 거 같아.
팔 이렇게 계속 하는데 혹시나 때 탈까봐 요것도 하고.
응. 오, 잘했어. 이건 진짜 예쁜 거 같아.
그리고 이거는 목 쿠션.
응.
이건 친구한테 선물 받았어 그냥.
오, 새 차 선물.
선물 받고 생각보다 편해.
그니까 나도 이거 좀 편하고 좋은 거 같아. 그러면 차키는 어떻게 생겼어요?
차키는
응?
이렇게 생겼어.
어?
이게 블랙이랑
이거 그냥 기본 케이스라고?
케이스가 아니고 그냥 기본 키.
키야? 우와, 겁나 있어 보인다. <laughs> 아니, 언니야, 내 키 안 봐서 그래. 내 키 어디 갔지? 언니야.
이게 블랙이랑 화이트 두 개를 주거든.
아니, 제네시스, 와. 이 나 케이스인 줄 알았어.
아니야.
대박. 이거 기본이라고?
기본.
와, 역시 좀 돈을 써야지 좋은 거 해주나? <laughs> 우리 캐스퍼 엄청 안 비싸 보이는데 나 이거 케이스인 줄 알았어. 우와, 진짜 좋다. 언니 근데 케이스 주문했잖아, 맞지?
케이스도 주문해서 내 건 이제 화이트인데 주문하면 가지고 다니려고.
응. 오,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뒷자리가 있는데, 애들이 타고 있으면 엄청 귀여운데 지금 강아지가 없습니다. 아쉽. 짜잔, 여기는 뒷좌석. 그리고 요게 우리 강아지 조카들이 타는 카시트. 이게 어디 거였지?
야, 이거 바늘나무 <laughs> 두 그루라고.
두 그루. 바늘나무 두 그루. 이게 두 명 타는 거지. 언닌 강아지 두 명이라 가지고 커요.
신기하다.
엄청 커요. 그냥 언니 좋아하는 좀 깔끔한 톤에 애기들 두 명 이렇게 걸 수 있는 안전고리도 있고 좋습니다.
이 재질이 좀 뭔가 전에 쓰던 거 보풀도 일어나고 그러니까 애들 좀 더워하는 재질 이런 거였는데 애들 좀 워낙 더워해서
응. 이건 좀 시원하네. 더위 많이 타잖아.
뱀부였나? 아무튼 그런 거였어. 그래서 계속 잘 쓰고 있어.
신기해. 좋네.
그리고 딱 사람 한 명 더 앉을 수 있고. 이게 바늘나무 두 그루. 이거 엄청 좋아요. 언니의 추천템. 그리고 또 산 게 뭐 있지?
이거 킹매트. 이것도 아임반 거. 원래 검정색인데 발로 차고 하면은 기스 나거나 이렇게 뭐가 이렇게 그런 게 긁히는 게 싫어서 그냥 같이 요 베이지 색깔 있길래 아임반에서 나오길래 요것도 그냥 끼우기가 엄청 힘들어 이게.
응. 근데 언니야 엄청 자연스럽다. 잘 샀다. 진짜 현부가 끼웠나?
같이 힘들 너무 힘들었어.
<laughs> 이거 좋다. 자연스럽다. 그리고 다 하얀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저 핸들도 투톤 저거 하길 잘했고 얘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훨씬 더 이쁜 것 같아. 그리고 위에 올라간다! 짠! 여기는 트렁크. 언니가 솔직히 사기 전에 트렁크를 원래 차보다 작을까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안 작아가지고 만족하면서 타고 있어요.
생각보다 물건 놔둘 때 엄청 좁다는 느낌이 없었어.
응.
아직까지는?
그리고 이게 그 언니는 커버한 거잖아. 그치?
커버 이거 다 씌웠어.
새 사가지고. 근데 보통 베이지 많이 하지 않나? 이것도?
근데 어차피 베이지를 이게 여긴 내가 캐리어 같은 거 그리고 약간 이제 강아지 유모차 이런 거 놔둘 거니까 흰색 베이지로 하고 싶었는데 놔두면 너무 때 탈까 봐.
응. 아, 맞다. 아, 언니랑 유모차 치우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얘도 마찬가지로 때가 타지만 그래도 검정색이라 덜 할 것 같아서.
그럼 인정, 인정. 그럼 나 같아도, 언니야 유모차 맨날 싫으니까 강아지 때문에. 이거는 뭐지요?
아, 이거는 차 문콕 방지. <laughs> 내가 좀 유난을 떠는 편이라.
<laughs> 아니지, 지금 사고 싶던 차를 샀는데 떨어야지.
아니 원래 이거 신랑이 주문을 했는데 하나만 주문을 한 거야. 그래서 운전석 쪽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다가 이번에 다시 주문해서 이제 조수석 것도 왔는데 아직 요거는 안 맞춰서.
<laughs> 응. 응. 몽콕 대고 우느니 이게 나을 것 같긴 해. 마음이 편하니까.
PPP 다 하긴 했는데 그래도 좀 불안해서.
응. 여기는 이것저것 넣는 거고 이거 열어봐 주세요. 짜잔! 여기 우산 들어있는 거 진짜 웃겨.
<laughs> 이건 그냥 제네시스 사면
<laughs> 개꿀. 섬, 응. 끼워주는 거구나.
뭐 이제 신청을 하는 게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뭐 해가지고 우산이랑 텀블러랑 그리고 가죽 케이스였나?
이거는 텀블러도 있어.
근데 그게 뭐 좀 헐렁헐렁해 보이더라고. 그래서 그거 하나랑 이렇게 해서 세트로 받았었어.
신기.
이거 집에 가져가야 되는데 참.
<laughs> 짜잔. 생각보다 막 그렇게 좁지 않아요. 일단 캐리어랑 유모차는 같이 들어가는 크기인 것 같아.
충분하더라.
그래도 다행이다. 이거는 뭔가요?
이거는 뭐지?
뭘까 이건 진짜? 이게 뭐야?
어? 아, 우와.
이게 뭔데?
사고 났을 때 그건가?
<gasps> 우와, 개꿀.
어, 맞네. 삼각대. 어, 이거 사려고 했는데 있네? 대박.
오, 대박. 근데 왜 이렇게 <laughs> 허접스?
있는지 몰랐어. <laughs> 어, 아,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이게 형광인가?
우와, 이게 있구나. 그렇겠지?
야광인가?
뭐겠지?
어, 어, 좋다.
뭐든. 오, 어떻게 하지?
안전하겠다, 이거 있으면 좀. 어, 그래도 좋다. 안전한 거 주네. <laughs> 이것은?
그건 뭔지 모르겠는데.
설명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알 수 없다.
모르겠고. 이거는?
설명서구나.
그런 것 같아. 그냥
버려? 그냥 타.
조작하는 설명서. 조작하는 거 법은 이미 유튜브에서 내가 <laughs> 정독을 했지.
<laughs> 아, 나오는 동안 언니야 한 달? 한 달 기다렸지?
아니, 한 2, 3주 요새?
주문하고. 아, 빠르구나.
한 3주 내내 유튜브만 봐가지고.
<laughs> 너무 웃겨.
이건 또 뭐지?
뭔가요?
아, 아.
이게 뭐야? 뭐 짐을 올려놓는 그런
아니, 무슨 망인데.
짐 이렇게 할 때 여기에 이렇게 하는 건가?
아, 냄새. 그래서 냄새 난다. 새 것의 냄새 난다.
새거 냄새.
시큼시큼한 냄새 난다.
으익! 최악이다.
뭐 이렇게 막아두는 것 같은데?
응, 으익, 봉인해.
뭐지? 아, 여기 있었네?
이게 뭔디?
<laughs> 디지털 키, 카드 키.
찾았어? 어?
이 카드만 있어도 이제 지갑에 카드 넣고 다니면 시동이 걸려.
우와, 이게 차키네?
그러니까 이게 여기 있었네.
유튜브 보신 거 맞아요?
<laughs> 아니, 이거를 언젠간 열어봐야지 하고 계속 안 열고 있다가
<laughs> 자세히 안 보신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내가 뭐라도 찍자니까 열어본 거구나.
그런 거 같네.
<laughs>
아, 이것도 그냥 보증서, 설명서 이런 거 같은데. 대박.
그리고 뒷좌석에 열고 잠그는 거랑 창문 내리는 거 있고, 뒷좌석에 각자 자기 자리 뭐 열선, 통풍, 뭐 온도 조절 싹 다 돼요. 뒷좌석에서 자기 마음대로. 그래서 뒷좌석에 타기도 마음에 들어요. 하고 뒤에서 보는 앞좌석의 모습. 이쁘다.